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란이입니다. 오늘 해볼 것도 이 살아남기 시리즈 두 번째가 이 로구울이고, 첫 번째 입양하세요는 제가 했었죠. 입양하세요에서 굉장히 안 좋은 추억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이번엔 로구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비율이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생각보다 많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로구울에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로구울에서 살아야 되는 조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목숨은 단 하나인 거 여러분들 아시죠? 구울은 인간만 먹어야 되고 민간인은 누가 구울인지도 몰라요. 그냥 민간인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냥 민간인, 그냥 여러분들 일반적인 사람. 자, 그리고 씨씨지로 태어나면은 처음에는 민간인과 스펙이 동일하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제 구울, 민간인, 씨씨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민간인, 구울, 띠띠지 담청에 들어간 쪽이 이제 내가 태어나서 살아야 되는 그런 인생입니다. 자, 사다리 게임 시작. 따라다라따따 따라다라따따 따라다라 따라따라따. 자, 민간인 담청됐습니다. 아, 민간인으로 로구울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고? 일단 한번 어쩔 수 없으니까 민간인으로 살아야 되는 로구울 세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여기가 로구울 세상인가? 내가 그토록 재밌게 게임했던 세상에서 내가 드디어 진짜 로구울 세상에 왔어. 와, 이 할아버지 반갑습니다. 할아버지 반가워요. 케이스 맨날 주시고 저한테 돈도 주시고. 어, 실물 보니까 굉장히 인자하게 생긴 할아버지네요. 왔어. 일단은 로구울 세상에 왔으니까 어, 다양한 씨씨지 멤버들 그리고 멋있는 구울들도 구경하면서 살아야지. 아, 근데 내가 민간인으로 태어나서 말이야. 어, 나중에 내가 다시 구울하고 어떻게 인연이 맺어져야지고 구울이 죽어버리면서 너 구울의 장기를 내가 또 이식해야지고 내가 나중에 구울의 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안구울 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가보자. 와, 구울 세상으로 가자. 아! 아!